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혜빈입니다. 오늘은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경인교대 인천 캠퍼스에서 열리는 제1회 어린이 놀이축제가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와 봤는데요. 오늘은 다양한 전시랑 놀이 부스까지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제가 같이 체험하면서 어린이 친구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혹시 얘기 한번 해줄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혹시 어떤 걸 하고 있는 거죠?
가방 만들기요.
가방 만들기요? 가방 만들어서 친구가 직접 사용할 거예요? 아니면 혹시 선물할 거예요?
그냥 직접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행사하는 날에 마침 날이 너무 좋네요. 다행이에요. 비 예보가 있어서 살짝 걱정했는데 역시 하늘도 우리 어린이들 어린이날을 축복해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어떤 걸 하고 있는 거죠?
이거 푸시팝 만들기. 푸시팝 만드는 거예요.
푸시퍼요?
푸시팝.
푸시팝이요?
네.
짜잔! 똑딱거리는 것도 보여줘요. 이렇게 꾹꾹 누를 수 있는 푸시팝이래요. 우리 그럼 친구들 엄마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카메라 보고 한번 해줄 수 있을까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감독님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댄스를 좀 추시는데요? 감독님 좀 힙하신데요? 어떠세요? 혹시 어린이날인데 특별히 하고 싶은 것들이 있을까요?
네, 놀이공원에 가고 싶습니다.
놀이공원이요?
네.
갈 예정이 있을까요?
아니요.
없나요?
<laughs> 네.
부모님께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한마디 해주세요.
나 롯데월드 갈래.
저 어린이는 풍선을 받았습니다.
Nope.
오늘 왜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떡을 만드는 걸 담당하게 되셨는지.
저희가 지금 과거, 현재, 미래 놀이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저희는 과거 놀이 위주로 지금 준비를 해서 그중에서 떡 맺히는 거는 학생들이 많이 안 해봤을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네. 네. 저는 경인교대 학생인 줄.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저희는 어린이날 행사에서 어린이들이 한번 음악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음악가 3종 미션을 구성해서 통과하면은 솜사탕도 주는 그런 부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비브라슬랩. 정답.
정답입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절대음감이거든요. 보셨죠? 감독님 어릴 때도 삐에로를 보신 적이 있나요?
아니요, 저 어릴 땐 삐에로 없었던 것 같아요.
삐에로 혹시 많이 옛날 분이세요? 안녕하세요. 아니요. 아, 안 되실까요?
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끈니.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이곳은 어떻게 만들어진 부스인가요?
저희가 읽어스 요즘 저희가 시민운동, 문화운동으로까지 확산을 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사실 이곳에서는 아이들이 책 읽기 좀 더 바른 자세로 책을 읽을 수 있도록 독서대 만들기를 하고 있는데 부모님이 아이들하고 함께 스티커를 붙일 수도 있고 직접 그림을 그릴 수도 있게 구성을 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놀이까지 하고 끝나면서 이렇게 맛있는 간식까지 얻어갈 수 있는 좋은 부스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주무관님, 딸이랑 같이 오신 거예요? 어머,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재은이.
예은이에요? 예은이 여기 오늘 뭐 하러 왔어요? 놀러? 이제 어린이날인 거 알아요? 어린이날에 뭐 받고 싶어요? 지금 말하면 아빠가 다 사줄 건데.
자전거.
자전거 사주실 수 있나요, 예은이 아버님? 비싸요. 두 번째로 갖고 싶은 거 없어요?
없어요.
자전거 아니면 안 돼요? 아빠 자전거 사주세요 해봐. 카메라에 이제 다 찍혀갖고 사주셔야 돼요. 확인할 거예요. 예은이 아빠랑 즐거운 어린이날 보내세요.
네.
이쪽에.
아, 네.
어머님이 아니구나.
어머님 아니고 선생님. 네, 선생님.
경인교육대학교 2학년 재학 중인 김태희라고 합니다.
김태희요?
네.
어머, 태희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어머, 이름 따라 너무 미인이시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달고나 부스를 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어린 아이들이 저희의 옛날 추억, 어른들의 추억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맛있는 간식 만들기를 부스로 하게 되었습니다.
네.
좀 기다렸다가 빼볼게요.
네. 기다리는 거 잘 못해요. 지금 저희가 이렇게 공연이 있는 중앙으로 와보니까 이곳에서 마술을 하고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마술뿐만 아니라 다양한 공연이 준비되어 있다고 해요. 그러니 저희가 여기서 구경을 해보고 이따가 댄스를 하는 친구들 인터뷰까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하게 보이죠? 이게 엄청 비싼.
어머, 친구들 완전 멋져요. 대박, 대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팀은 인천동방중학교에서 재학 중인 2학년, 3학년이 섞인 <laughs> 엄청나게 호기심이 많고 발전을 많이 할 수 있는 댄스팀입니다.
네, 혹시 다 아이돌이 꿈인 건가요?
아, 저희는 댄서를
댄서를. 여기 동방중학교가 춤으로 좀 유명한 학교인가요?
아, 그건 아니, 아마 저희 때문에 유명해지지 않을까요?
그럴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 학교에서 동아리처럼 활동을 하는 건데 학교에 바라는 점이 있다면?
학교에서 연습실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어린이날 선물로 동방중학교 연습실 쏴주세요.
오.
쏴주세요. 네, 여러분, 지금 여기는 줄이 장난이 아닌데요. 이곳에 사람들이 줄을 서 있는 이유는 바로 최강야구의 요즘 가장 핫한 전 야구선수 정근우 선수가 온다고 하는데요. 지금 이 선수를 만나기 위해서 여기 줄 한번 보시죠. <gasps> 대박 대박. 어머, 안녕하세요. 야구볼까지 들고 야구 팬이신가요?
예.
어디 팬인가요?
SSG 랜더스요.
SSG 랜더스인데 정근우 선수 사인을 받으러 몇 시부터 기다리셨다고요?
8시부터 기다렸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인천시 교육청 홍보대사 정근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박수! 박수!
네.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 친구는 사인을 받기 위해서 아침 8시부터 기다렸다고 하는데.
아, 일빠따로 받으려고 아침 대바람부터 기다렸구나.
네, 맞습니다.
아, 네, 고마워요.
이제 어린이날인데 우리 어린 친구들을 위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5월은 가정의 달. 가정의 달 하면 또 어린이날 아니겠습니까? 우리 어린이들 오늘 내일 어린이날 즐겁게 보내고 무럭무럭 건강하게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3일 뒤에 어버이날이 있다는 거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버이날 중요하죠.
<laughs> 중요하죠.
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활동 잘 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친구 소감이 어때요? 여기 카메라 보고 뒤돌아서.
평소 TV에서만 보던 선수님이라 지금 심장이 되게 신기합니다.
네. 너무 떨려. 아, 진짜요?
예.
어떠세요? 이거 집에 갑오로 간직하실 건가요?
그래야죠.
얼른 기쁜 마음으로 집으로 달려가세요.
예.
안녕히 가세요. 진짜 달려가네. 오늘 제가 이렇게 다양한 재밌는 놀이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어른이 되고 나서 이런 놀이를 할 수 있는 날들이 거의 없잖아요. 친구들과 같이 이렇게 하니까 너무 즐거운 하루를 보냈고, 오늘 이 축제가 오늘 1회인데요. 앞으로 2회, 3회, 100회, 1000회까지 계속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아까 실패한 달고나가 계속 생각이 나서 마지막으로 그것까지만 하고 가겠습니다. 감독님들은 먼저 퇴근하시죠. 전 만들고 가겠습니다. 안녕! 갈게요.
안녕하세요. 에너지 팡팡 파스텔 걸스입니다. 네, 오늘이 제1회 인천 어린이 놀이 축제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홍보대사로서 제1회 개최하는 날에 이렇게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영광스럽습니다. 오늘 1회를 통해서 많은 어린이들이 행복감을 얻고 즐거운 추억도 많이 쌓으면서 좋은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파스텔걸스가 언제나 인천교육청과 제1회 인천 어린이 놀이축제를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홍윤화입니다. 제가 인천교육청 홍보대사로서 이번 어린이날 놀이축제 함께하게 됐는데요. 우리 어린이들, 어린이날인 만큼 어린이가 주인공인 날이잖아요. 씩씩하게 행복하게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어요. 어린이날 너무 축하해요.